우리 옛날 화엄경 배웠잖아요. 화엄경 배울 때 화엄경 첫머리에 나오죠. 부처님이 화엄경이라는 것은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고 나신 후에 법열에 젖어가지고 깨달음을 얻고 나서 그 희열이 너무나 커가지고 21일 동안 그 법열에 젖어가지고 법의 기쁨에 젖어가지고 설하신 경전이 화엄경이라 하잖아요. 20하루 동안. 그 화엄경이 이제 너무 어려워가지고 화엄경을 제일 꼭대기에 두고 다른 경전들은 다 밑에 두잖아요. 화엄경을 제일 꼭대기에 두거든요. 그 화엄경의 첫 구절에 보면은 여러분들 기억을 못 하시겠지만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고 나서 이 세상이 얼마나 아름다운가를 묘사를 하고 계시거든요. 땅은 금강으로 이루어져 있고 모든 존재 두두물물이 전부 화려하게 금으로 빚어져 있고 찬란하게 빛이 나고 황금보다 아름답고 모든 세상이 부처의 눈으로 보니까 세상이 그렇더라 하는 걸 부처님이 막 화엄경 첫 구절에서 그렇게 읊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공부를 할 때, 아, 깨달음이란 세계가 그렇게 정말 이 넉넉하고 모든 게 구족되어 있고 풍족하고 아름답고 찬란하고 휘황하고 우리는 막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깨달음의 세계가 정말 그렇게 황홀하고 진짜로 아름답고 정말 장엄이 잘 돼 있는 그런 세계구나. 누구나 깨달음의 세계를 그렇게 상을 갖게 돼요. 상을. 근데 오늘 제가 그 숙제가 확 풀렸어요. 아, 깨달음이라는 이걸 두고 얘기를 하는 거였구나. 이거를 두고. 두두물물이. 길가에 구르는 돌멩이 하나, 길 옆에 피어있는 잡초 하나까지가 다 부처의 화신이었구나. 하나하나 하나가 전부 다 정말로 진리의 법신이구나. 부처의 화현들이에요. 부처를 노래하고 새소리, 물소리, 계곡소리 모든 소리들이 부처의 설법이구나. 부처님의 설법이고 부처님의 화현이고, 아, 부처님이 이걸 두고 그렇게 묘사를 하셨구나. 우리 모든 존재 하나하나 하나하나가 전부 부처의 장엄으로 이루어져 있구나. 그게 확 이렇게 와닿더라고요. 그러면서 우리의 존재 자체가, 내 존재 자체가 진리구나. 내가 바로 진리고 내가 바로 법신의 화현이구나. 그래서 경전에 나오는 내용들이, 아, 부처님이 어떻게 해서 이런 표현을 하셨는지 그걸 깨닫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깨달으니까 삶이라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나의 존재라는 것이, 아, 내가 살아있는 자체가 이것이 진리고 이것이 행복이고 이것이 기쁨이고 이게 전부구나.
아침에 눈 뜨는, 우리 아침에 눈을 못 뜨면, 내가 재산이 100억이 있든 1000억이 있든 아무 의미 없잖아요. 아침에 눈을 못 뜨면. 제일 소중한 게 내 존재예요. 내 존재. 내가 살아있음. 나의 존재. 이 자체가 바로 진리였구나. 그걸 깨달으니까 왜 옛날 어른 스님들이나 선사 스님들이 존재 자체를 지복이라고 했네. 지복. 지극한 복이고 지극한 기쁨이다. 그런 표현이잖아요. 그런 것을 이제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왜 이 법을 깨달아야 되는지, 이 법을 왜 깨달아야 되는지, 이 법을 깨닫고 나더라도 우리가 한참을 공부를 해야 돼요. 갱참 30년이라 그러고 옛날 어른 스님들은 이 자리를 보더라도 30년을 참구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것이 이 자리를 알고 나면은 윤회가 더 이상 없어요. 윤회의 세계라는 것을 벗어날 수 있고, 그 다음에 인생을 우리가 막 괴롭다 하잖아요. 괴롭고 힘들고 괴롭고 힘들고 막 인생이 고해의 바다다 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괴로움이라는 건 원래 없는 거예요. 원래 없는 것. 그 괴로움이라는 거는 내가 일으킨 생각이다. 다 내가 일으킨 생각이고 내가 잘못 생각해서 괴롭다 하는 것이지 원래 없는 것, 원래 없는 자리라는 것을 알게 돼요. 그래서 야, 이 자리가 이렇게 중요한 거구나 하는 걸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이 자리에 선정과 지혜가 이미 갖추어져 있다는 것은 내가 애쓰고 노력하지 않아도 저절로 다 알게 된다는 거예요. 저절로. 저절로 깨어 있어서 알게 되는 이 자리가 바로 부처의 자리예요. 그래서 이걸 자성문의 선정과 지혜라 그래요. 자성문의 자성, 내 안에, 내 성품 안에 이미 갖추어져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상을 따르는 문은 요거는 이제 수행을 하는 입장이에요. 그렇다고 수행이 가치가 없느냐? 아니에요. 수행도 열심히 해야 되는 이유가 우리는 업을 따르는 업으로 인해서 태어나서 전생 전생 전전전생부터 갖고 온 업과 습이 있기 때문에 내가 평상시에 깨닫지 못했더라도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절을 하고 열심히 보시 공덕을 짓고 하면서 이렇게 쌓아 놓으면은 나중에 훨씬 더 빠를 수 있다는 거예요. 깨달은 뒤에도 그런 사람들이 훨씬 빠르게 나아갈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부처의 경지로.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뒤에 가면은 이 이제 보조 스님께서도 처음에는 돈문을 강조를 해요. 먼저 깨달아야 된다, 깨달아야 된다. 이걸 강조를 하지만은 뒤에 가면은 수상문, 깨달음을 향해서 꾸준하게 닦아 나아가는 것도 인정을 해요.
그래서 깨닫지 못하고 설사 닦아 나아가더라도 나중에 그 사람들이 빠르게 나아갈 수 있다 하는 걸 인정을 하는 겁니다. 선정이라는 거는 우리 마음자리가 텅 비어 고요하다는 뜻이고, 텅 비어 고요하지만은 지혜가 있다. 지혜. 다 안다는 뜻이에요. 밝게 안다. 그래서 그걸 선정과 지혜를 공적영지라고도 하고 지관 이렇게도 얘기를 하면 사마타, 위빠사나 뭐 같은 말들입니다. 그 이제 정과 해의 두 문, 두 문이라는 것은 돈문과 점문을 가리켜요. 돈, 그냥 한번 깨닫고 나면은 다 끝난다 하는 게 돈이고, 깨달아도 닦아야 된다 하는 게 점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깨닫지 못하고 닦는 것도 점수에 들어가고 깨닫고 닦는 것도 점수에 들어가는데, 이제 보조 지눌 스님은 깨달았다 하더라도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 대부분의 중생들이 습기, 다급생내로 익혀온 습기, 업습이 남아있어가지고 깨달았더라도 닦아야 된다. 깨달았더라도 금방 부처가 안 된다 하는 걸 지금 여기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첫째는 자기 성품의 선정과 지혜. 자기 성품의 선정과 지혜라는 것은 이미 갖추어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안에 이미 갖추어져 있다. 본래 갖고 있는 것, 본래 있다라는 그런 뜻이고, 둘째는 상을 따르는 선정과 지혜. 요거는 닦아서 이루어야 된다는 선정과 지혜는 닦아서 이룬다. 뭐 삼천배를 하든지 경전을 보든지 주력을 하든지 이런 걸 해가지고 닦는 것을 상을 따르는 선정과 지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닦아서 이루는 거. 근데 이제 요 보조스님 같은 경우는 이미 갖추어져 있다. 우리 안에 선정과 지혜는 이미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닦아서 얻는 게 아니다. 그걸 얘기를 해요. 닦아서 얻는 게 아닌데 우리는 깨달음 하면은 닦아서 얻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수행을 해서 얻어야 된다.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이 수행을 해서 깨달음을 얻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런 것이 아니고 원래 우리 안에 갖추어져 있는 깨달음이라는 것은 원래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닦아서 이루어야 될 필요가 없고 있는 걸 보기만 하면 된다. 그런 입장이에요. 있는 걸 보기만 하면 된다. 그걸 돈오라 그래요. 문득 보고 깨닫는다 하는 뜻입니다. 문득 보고 깨닫는다. 그래서 이제 돈오와 점수를 지금 스님께서 얘기를 하는데, 깨닫고 닦는 걸 깨닫고 나서는 닦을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 왜 닦아야 되며, 또 점수라는 거는 하근기, 근기가 열등한 사람들은 깨닫지 못하고 계속 닦아 나아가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더 자세하게 말씀을 해달라 그런 얘기입니다.
걸림없는 고요함, 선정입니다. 선정. 그 다음에 아는 것, 지혜. 이게 원래 무위여서, 무위라는 것은 해서 얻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이미 갖추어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미 갖추어져 있어서 하나의 티끌도 작은 번뇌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번뇌도 없으니 어찌 번뇌를 없애려는 노력이 필요하겠으며, 그러니까 모든 일이 그대로 이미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번뇌가 일어나도 이 번뇌를 끊을 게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성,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이 성품 그대로가 선정과 지혜다. 운문 스님이라고 해서 운문 스님, 운문화상에게 한 스님이 청정법신이 뭡니까? 하고 물었어요. 우리가 부처님을 청정법신이라 하잖아요. 청정법신이 뭡니까? 하고 물으니까 이 스님 대답이 약초밭에 울타리 그랬어요. 약초밭에 울타리. 그러니까 그렇게만 생각하고 있으면 됩니까? 그랬어요. 약초밭에 울타리라고 그렇게만 생각하고 있으면 됩니까? 하니까 황금털 사자. 황금털 사자. 공통점이 있어요. 약초밭에 울타리라는 대답. 부처가 뭡니까? 약초밭에 울타리. 그렇게만 생각하면 됩니까? 하니까 황금털 사자다. 그랬어요. 말문이 막히죠. 기가 막히는 대답이잖아요. 꽉 막힌 상태. 도망갈 데가 없이 그냥 꽉 막힌 상태. 그 상태가 우리가 추구하고자 하는 상태예요. 더 이상 도망갈 곳이 없어요. 대룡화상이라는 스님에게 어느 스님이 이 몸은 죽어서 없어지지만은 죽어도 없어지지 않는 영원한 법신이란 뭡니까? 그랬어요. 몸은 없어지는데 몸이 죽어도 없어지지 않는 영원한 법신은 뭡니까? 부처가 뭡니까? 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스님이 대룡화상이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 산꽃은 울긋불긋 활짝 피었고 골짜기 물은 그득히 고인 채 짙푸르구나. 이게 정답이에요. 모르겠죠. 향엄 스님이 대중들한테 물었어요. 어떤 사람이 나무 위에 올라갔어요. 나무 위에 올라가 나뭇가지를 탔는데 나뭇가지에 올라가서 입으로 나뭇가지를 딱 물었어요. 입으로 나뭇가지를 물고 손으로는 가지를 잡지 않고 그냥 입으로만 딱 물고 나뭇가지를 물고 매달린 거예요. 그래 매달려 있는데 어떤 사람이 나무 밑에서 뭐라고 묻냐 하면 조사께서 서쪽에서 오신 뜻이 뭡니까? 달마대사가 서쪽에서 오신 뜻이 뭡니까? 하고 물었어요. 대답은 해야 되고 입을 열면 떨어져 죽을 판이에요.
그럴 때 어떻게 응대할 것인가 이렇게 물었어요. 그럴 때 어떻게 응대할 것인가. 향엄 스님이 아무도 대답을 못해요. 대답은 해야 되고 입만 열면은 떨어져 죽고. 그때 이제 한 스님이 있다가 대답을 했어요. 나무에 올라갔을 때라면 묻지 않겠습니다. 올라갔을 때라면 묻지 않겠습니다. 아직 나무에 올라가지 않았을 때는 어떻습니까? 하고 물으니까 스님이 허허 하고 웃으셨어요. 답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런 이 화두는 뭐냐 하면은 생각에 틈을 주지 않아요. 생각에 틈을 주지 않아요. 도망갈 틈이 없어요. 말문이 콱 막히고 기가 막히는 거예요. 기가 막혀가지고 꼼짝달싹 할 수 없는 자리. 그 자리를 우리 마음자리를 가리키는 거예요. 이런 화두를 가지고 아까 청정법신이 뭡니까? 하니까 약초밭에 울타리. 왜 울타리라고 했을까? 왜 약초밭에 울타리가 부처일까? 왜 울타리라고 했을까? 그걸 찾아 들어가면은 어긋나요. 화두에는 말의 뜻은 없습니다. 화두라는 것은 바로 마음자리를 가리키는 게 화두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돈문이라는 게 돈문. 이 자리에 선정과 지혜가 그대로 갖추어져 있어요. 내 성품 안에, 내 마음 안에, 내 안에. 나에게 이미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더 어떻게 따로 수행을 해서 구할 필요가 없다. 부처의 자리는 이미 내가 갖고 있고 늘 쓰고 있고 잠시도 나를 떠난 적이 없다. 그래요. 부처의 자리라는 것은. 그래서 그 부처의 자리를 직접 보는 걸 직지인심 견성성불이라 그래요. 직지인심, 이 자리를 깨닫는 것. 그게 자성문의 선정과 지혜입니다. 이 자리에서 바로 깨닫는 게 자성문의 선정과 지혜예요. 열심히 수행을 해서 깨닫고자 하는 거는 여기 나오는 수상문을 얘기해요. 왜냐하면 우리 중생들은 깨달음 하면은 상을 갖는 거예요. 어떤 모양. 깨달음 하면은 어떻겠지, 어떻겠지 하고 우리는 상을 가지게 돼요. 진리에 따라서 마음을 고요히 가라앉히고 막 산란한 마음 또는 막 이렇게 혼침, 산란. 혼침이라는 거는 정신이 말똥하지 않고 흐리멍텅한 걸 얘기하죠. 무명 어리석음이에요. 어리석음.
이런 것들을 이제 지혜로서 이렇게 밝혀나가는, 대부분 우리 수행이 다 그래요. 대부분 우리 수행이 마음 가라앉히고 그 다음에 지혜에 모든 걸 반조해가지고 마음을 닦아 나아가는 거죠. 만약에 먼저 자기 성품의 선정과 지혜에 의지한다면 고요함과 아는 것이 자제하여 다시 대상에 따라 다스려야 하는 공력이 필요 없을 텐데, 먼저 깨닫고 나면 수행을 안 해도 안 되겠냐 그 말입니다. 이미 완전하니까, 이미 깨달음의 자리에 있으니까 수행이 필요 없을 텐데 어째서 수상문, 즉 상을 따르는 선정과 지혜가 필요합니까? 그래서 이제 수상문은 하열한 근기가 닦아 나아가는 방법인데 왜 그 돈문에 수승한 근기들이 깨닫고 난 뒤에 또 닦아야 됩니까? 그걸 질문을 하는 거예요. 보조 스님은 이제 근기가 낮은 사람들을 위해서 두 가지를 다 이렇게 방편으로 열어 놓았는데 이제 이 질문하는 사람이 이해를 제대로 못하는 것이죠. 만약에 전후가 없이 동시에 이루어진다면 돈문과 전문의 두 가지 문의 선정과 지혜가 다른데 어떻게 한꺼번에 수행할 수 있다는 겁니까? 이제 깨닫고 또 수행을 한다는 것입니까? 전문의 수행을 왜 깨닫고 난 뒤에 꼭 해야 됩니까? 그런 얘기죠. 보조 스님은 원래 돈오돈수 입장이에요. 돈오돈수. 깨닫고 나면은 더 이상 닦을 게 없다. 선정과 지혜는 내 안에 그대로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닦을 게 없다. 그런 입장인데 깨달았다 하더라도 사람마다 차이가 있는 거예요. 사람마다. 깨달음의 자리를 그대로 고수를 하면서 그 자리에 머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과거의 업이나 습 때문에 자꾸 생각으로 빨려 들어가고 분별심으로 딸려 들어가고 막 이렇게 하면서 혼란을 일으키고 깨달음의 힘이 점점 약해지는 사람들. 그래서 깨달았다 하더라도 근기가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그런 근기들을 위해서 닦아 나가야 된다 하고 이제 점수의 그런 문을 방편으로 세워 놓으신 거예요. 그걸 갖고 이제 계속 여기서 질문을 하는 거죠. 그게 이해가 안 간다고. 세상에는 불보살보다 깨달았다 하더라도 곧바로 부처나 보살의 경지로 가는 사람보다 중생의 입장에 머무는 사람이 더 많은 거예요. 깨달았다, 이 자리를 알았다 하더라도. 불보살보다는 중생이 더 많고, 그 다음에 지혜로운 사람보다 어두운 사람이 더 많은 거예요. 깨달았다 하더라도. 그러기 때문에 이제 여러 가지 방편을 이렇게 세우는 거죠. 방편을 세우고 먼저 깨달은 사람들이 후학들을 위해서 계속 법문을 설하고 이끌어주고 그렇게 하는 거, 그걸 지금 설명을 하는 겁니다. 이미 자기 성품을 스스로 닦아서 불도를 이룬다.
자기 스스로 이룬다. 수행할 필요가 없다네요. 수행할 필요가 없다. 내 안에 이미 갖춰져 있어. 깨달음은 저절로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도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 하면 여래가 이 세상에 오든 안 오든 부처의 자리, 깨달음의 자리는 이미 있었던 것이다. 여래가 와서 개발한 것도 아니고 새로 발견한 것도 아니고 수행을 해서 얻은 것도 아니고 이 자리에 늘 있던 것이다. 여래가 오든 안 오든 늘 있었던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러면서 나는 숲속에서 옛길을 찾았다. 옛날부터 있던 길, 새로운 길을 발견한 게 아니고 옛길을 찾았다 그러셨어요. 옛길, 이미 있던. 그래서 깨달으려고 하면은 그때부터 어긋난다는 거예요. 있는 이대로, 지금 있는 이대로가 완전하다는 거예요. 지금 있는 이대로가 완전한 깨달음이다. 그걸 우리가 이제 그렇다고 막 지금 있는 이대로 깨달으면 내가 부처다 해서 막 아무렇게나 해도 되는 게 아니고 눈이 떠져야 돼요. 이 자리를 보는 눈이 떠져야 돼요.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에 대한 이 혜안이 열려야 이런 이제 말들이 다 이해가 가는 거죠. 아, 깨달음이 바로 이거였네. 바로 여기였네. 이 자리였네. 한 번도 내가 떠난 적이 없네. 태고적부터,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변함없이 이 자리였네. 변함없이. 여러분들 10살 때도 나, 20살 때도 나가 있었고 30살 때도 나가 있었고 50살, 60살, 70이 돼도 나는 변함없잖아요. 몸은 변했어요. 내 모습은 다 변해갖고 형편없이 늙어가지만은 변했지만 나라는 존재는 그대로 있죠. 나라는 존재는 죽어도 그대로 있어요. 나라는 존재는 늙지도 않고. 여러분들 마음이 늙었습니까? 그걸 이제 우리가 마음을 두 가지 표현을 쓴다 그랬죠. 마음은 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있다가 없다가 뭐 분별심, 이 일어났다 꺼졌다 하는 요 마음은 가짜 마음이고, 요 마음 말고 변하지 않는 영원히 이대로 있는 마음, 그걸 불성자리라 하고, 그걸 이 자리, 그걸 깨달음의 자리라고 해요. 진리라 하고, 그 다음에 여래라 하고, 진여라 하고, 그렇게 부르죠. 부르는 용어는 뭐라고 불러도 다 틀려요. 이 자리는 뭐라고 불러도 다 틀리고 뭐라고 불러도 다 맞아요. 그런 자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변함없는 자리, 늘 나와 함께 있었던 이 자리, 이 자리에 대한 이 눈이 한번 떠져야 우리가 이제 아, 이거였구나 하면서 수행을 이제 똑바로 이 자리를 지키는 수행이죠. 이 자리를 늘 이렇게 내가 생활을 하면서 아, 이 자리였지, 내가 부처였지, 부처.
내가 옛날부터 부처였고 내가 본래부터 변함없는 여래였다 하는 걸 늘 인지를 하고 이 자리에 대한 이제 이 자리를 내 삶에서 계속 이제 확장시키고 이제 대입을 시키면서 익숙해져 가는, 그게 이제 우리가 깨닫고 난 뒤에 해야 되는 그런 수행이에요. 항상 도대체 나는 누굴까? 도대체 나는 어디에 있지? 나는 어디에 있을까? 나라는 존재는 몸도 나가 아니고 마음도 나가 아니고, 하루 종일 내가 동동거리고 뛰어다녔는데 하루 종일 동동거리고 뛰어다니는 거는 누가 나를 움직였지? 무엇이 나를 움직였는가? 내가 움직인 게 아니잖아요. 내가 하고자 해서 한 게 아니잖아요. 제가 몇 번이나 말씀드렸죠. 아침에 눈을 떠야지 하고 눈 뜨는 게 아니죠. 저절로 눈이 떠지고, 일어나면 저절로 세수를 하게 되고, 저절로 옷을 갈아입고, 저절로 밥을 먹고, 저절로 볼일을 보러 가게 되고. 그래서 이 자리, 나를 저절로 움직이게 하는 이먹고 이먹고, 송담 큰 스님은 늘 이먹고, 나를 이렇게 움직이게 하고 말하게 하고 하는 이 물건이 무엇인고, 이것이 도대체 무엇인고, 나를 조종하는 이것이 무엇인고 해서 이먹고해, 이먹고. 그래서 내가 하고자 해서 하는 게 아니다. 주인공이 있다니, 주인공, 주인공. 나를 움직이는 주인공. 그 부처예요. 그 자리가 부처 자리예요. 그래서 그 자리를 깨달아야 돼요. 그 자리를. 그 자리 깨닫는 것이 일대사 인연을 해결하는 겁니다.